횡단보도 앞 우회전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잠시만 멈춰주세요. 보행자를 먼저 확인하고 완전히 지나간 후 우회전해야 합니다. 횡단보도 앞 우회전, 반드시 멈춰주세요. 어린이 보호구역 내 횡단보도에서는 보행자가 없어도 일시정지해야 합니다. 횡단보도 앞 우회전, 무조건 멈춰주세요. 보행자가 보이면 무조건 일시정지해야 합니다. 횡단보도 앞 우회전, 멈추면 모두의 안전이 보입니다. 이 캠페인은 경상남도 교육청과 함께합니다.
서부경남 코로나십구 일일 확진자가 이틀 연속 천 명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그동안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던 십 대는 줄었는데 육십 대 이상 확진자가 큰 폭으로 늘어 고위험군에 대한 관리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여름 집중호우로 큰 피해를 입었던 하동군. 수해 이전 상태로 복구하는 사업은 거의 마무리되고 있는 가운데 피해를 사전에 막을 수 있는 개선 사업도 한창입니다. 진행도는 어떤지, 향후 집중호우 시 피해 예방은 어떻게 되는지 살펴봤습니다. 민선 팔 기 서부경남 각 시군의 주요 사업 방향에 대해 분석해보는 기획보도. 오늘은 기존 송포산단과 이순신 타워 계획 등을 폐기하고 새로운 사업들을 구상하고 있는 민선 팔 기 사천시를 알아봅니다. 청년들이 일하고 싶은 기업을 육성하기 위해 지정하는 경남형 청년 친화 기업. 서부경남에서는 모두 여섯 곳이 지정됐는데 이들은 어떤 기업인지 또 향후 전망은 어떤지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오랫동안 취미로 삼았던 그림들이 작품전을 통해 선보여졌습니다. 다양한 유화부터 미술 체험까지 지역 문학의 일정을 문화가 소식에서 정리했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혼자라고 생각했는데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어요. 털어놓으니 꽤 시원하고 좋았어요. 내일 다시 하면 되지 뭐 라고 생각하게 되었죠. 마지막이라고 생각했던 전화 한 통화가 저를 살렸어요. 도움이 필요할 때 언제든 망설이지 말고 연락주세요. 당신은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지금 함께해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씨에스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 주 연속 큰 폭으로 확진자 수가 늘어난 데다 지난 일 일에는 서부 경남에서만 천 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왔는데요.
특이한 건 그동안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던 십 대 확진자는 줄어든 반면 육십 대 이상 확진자가 늘어났다는 점입니다. 김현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일 오후 다섯 시 기준 서부 경남 확진자 수는 모두 천두 명으로 각각 진주 육백이십칠 명, 사천 이백 명, 남해 마흔한 명, 하동 쉰한 명, 산청 서른아홉 명, 함양 마흔네 명입니다. 지난 일 일 서부 경남 신규 확진자 수는 천한 명으로 지난 사월 이십일 이후 백삼 일 만에 천 명을 넘어섰는데 이틀 연속으로 천 명 이상을 기록한 겁니다. 일주일 간격으로 봐도 확산세는 확연합니다. 지난달 초만 해도 서부 경남 일주일간 총 확진자 수는 천백구십이 명이었는데 다음 주 이천 명을 넘겼습니다. 또 그 다음 주에는 삼천사백 명을 넘기더니 칠월 마지막 주에는 오천 명에 육박했습니다. 경남 전체로 봐도 육천육백여 명에서 삼만 백여 명으로 사 주 만에 사 점 오 배 폭증했습니다. 방역당국은 휴가철 이동량 증가로 확산세가 더욱 커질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최근 대규모 실외 공연, 스포츠 경기, 유원시설 등에 많은 수의 사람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공연 전 의심 증상 발생 시에는 음성 결과가 확인될 때까지 참석을 보류하여 주시고.
또 하나 눈에 띄는 점은 연령대별 확진자 비율의 변화입니다. 경남 지역의 경우 그동안 십 대 확진자가 전체 이십 퍼센트 안팎을 차지하는 등 가장 높은 비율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들어 십 대 비율이 십사 점 칠 퍼센트로 뚝 떨어진 반면 육십 대와 칠십 대 이상 확진자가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최근 감염 취약시설과 이에 따른 집단 발생이 늘어났기 때문인데 방역당국은 고위험군이 늘어나는 만큼 추가 접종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최종 차수까지 반드시 완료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삼 차 접종 후 사 개월이 경과한 오십 세 이상 시민들께서는 위중증 및 사망 예방을 위하여 사 차 접종에 꼭 동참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한편 지난 일 일부터 코로나십구 재택치료 체계가 일부 개편됐습니다. 비대면 진료가 사라져 대면 진료가 가능해졌고 하루 한 번 실시하던 건강 모니터링도 없어졌습니다. 적정 투약 시기를 놓쳐 중증으로 악화되는 상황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에스씨에스 김현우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여름 집중호우로 큰 피해를 입었던 하동군. 여전히 복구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섬진강 퇴적토 준설부터 하천 정비까지 다양한 작업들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사업은 어디까지 추진됐을까요? 남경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약 이 년 전 내린 기록적인 폭우로 화개장터를 비롯해 상가 이백칠십여 동이 물에 잠기고 수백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던 하동군. 하천과 도로 등 공공시설이 입은 타격도 상당했는데 그 피해액만 약 백삼십오억 원에 달했습니다. 국비 구백육십이억 원을 포함해 모두 천백십팔억 원의 재해복구 사업비를 확보한 하동군은 공공시설 복구 사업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 추진했습니다. 수해 이전 상태로 복구하는 기능복원 사업과 피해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개선 복구 사업입니다. 기능복원 사업은 수해 직후부터 빠르게 추진돼 현재 총 여든세 건의 사업 중 여든한 건이 마무리됐습니다. 남은 건 취수장과 배수장 복구 사업인데 각각 구십오 퍼센트와 구십 퍼센트 수준의 완료율을 보이고 있어 올해 안에 기능복원 사업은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하동군은 현재도 시설 가동에 문제가 없다며 향후 집중호우 시에도 크게 우려될 건 없다는 입장.
이천이십 년도 수해 피해로 팔십칠 건의 공공시설 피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 팔십일 건이 준공 완전 완료가 됐고요.
네 개의 개선 복구 사업은 아직 현재 진행형입니다. 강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기 위해 섬진강에 쌓인 흙을 퍼내는 퇴적토 준설의 경우 신비지구와 두곡지구가 우선 추진됐습니다. 두곡지구와 신비지구 모두 준설을 마쳤고 퍼낸 흙에 대한 판매가 진행 중입니다. 신비지구에서는 약 오십칠만 육천 세제곱미터 규모의 흙을 퍼냈으며 현재 구만 세제곱미터 정도가 남은 상태입니다. 다만 화개천을 비롯한 하천 정비 사업은 아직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확보된 복구액은 전체 사업비의 육십오 퍼센트인 칠백이십팔억 원이지만 집행액은 이백십육억 원에 불과합니다. 수해를 막기 위해 제방을 쌓거나 강의 폭을 넓히는 작업이 이뤄지는데 주민보상 협의나 민원 문제로 인해 사업이 지연되는 겁니다.
하천 폭을 확장하기 위해서는 실제 사유지가 많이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그런 데 대한 보상 협의, 보상 협의에 솔직히 많은 어려움이 있거든요.
이 년 전 기록적인 수해를 입은 후 전면적인 복구 작업을 추진 중인 하동군. 내년 상반기 안에는 모든 복구 사업을 마무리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에스씨에스 남경민입니다.
민선 팔 기 초반 각 지자체들이 전임 단체장이 추진했던 대형 사업 방향에 대한 고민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뉴스인타임에서는 서부경남 여섯 개 시군의 사업 추진 방향을 짚어보는 기획보도를 마련했는데요.
두 번째 시간은 사천시로 박동식 시장 취임 이후 폐기 수순을 밟는 사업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정리했습니다. 박성철 기자입니다.
지난해 말 사천시장 권한대행 때부터 재검증 이야기가 나왔던 송포산업단지. 송포동과 노룡동 일원에 공유수면을 매립해 항공과 해양 복합 레저 산업군을 유치하려던 사업입니다. 민선 육 기와 칠 기에 걸쳐 사천시가 팔 년째 추진했지만 번번이 정부의 중앙투자심사벽을 넘지 못했고 결국 민선 팔 기 들어서 폐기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민선 칠 기 당시 사천시가 각산 관광자원화를 위해 최종 보고회까지 열었던 이순신타워 건립계획.
케이블카 정류장에서 이순신 타워까지 약 구백 미터 인도 구간은 관광 미니 열차로 각산 봉화대에서 이순신 타워까지 소로 산책로는 트레킹 코스 정비해서 관광 자원을 연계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하지만 수백억 원의 예산 조달 방안이 불명확하고 시민 공감대가 부족하다는 부정적 여론이 커지면서 민선 팔 기가 계획 폐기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곤양면 일대에 조성하려던 사천 서부일반 산업단지는 완전 폐기라기보다는 숨고르기에 가깝습니다. 사천시는 이미 개시에 육십 퍼센트대까지 진행된 보상까지만 완료하고 추진을 중단한다는 방침입니다. 정부가 재보완 의견을 내기도 했고 사백팔십억 원의 재원을 십이 백 퍼센트로 마련해야 하는 부담이 크기 때문에 결국 부지만 사두고 착공은 미루는 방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밖에 사천시는 미국 대학 분교 유치 사업을 완전 폐기하는 등 새로운 전략 사업에 집중하기 위해 민자 유치나 백 퍼센트 십이 사업들 중 지지부진한 사업들에 대한 정리 작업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에스씨에스 박성철입니다.
사천 지역 해상에서 과적 운항을 한 바지선들이 잇따라 적발됐습니다. 사천해경은 지난달 말 토사를 초과 적재해 운항하던 두 선박을 적발한 데 이어 팔월 들어서도 잇따라 과적 운항 선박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해경은 선박의 화물을 최대한 실을 수 있는 한계를 표시하는 만재 흘수선을 기준으로 이를 초과할 경우 침수 등 해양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며 위반 시 엄중 조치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경남교육청과 도의회가 이일 진주 내동초등학교를 찾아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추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이번 점검에는 도교육청 미래학교 추진단과 학부모, 정재욱 도의원과 박종규 진주시 의원 등이 참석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사업 추진에 있어서 어려운 점을 공유하고 공사 기간 동안 학생들의 학습권 보장을 위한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한편 진주 내동초등학교는 지난해 그린스마트 미래학교에 선정돼 올해 설계를 진행했으며 내년부터 공사에 들어갑니다.
경남도가 이천이십이 년도 광역공모 도시재생사업 국비 사백이십억 원을 배정받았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 이백사십억 원을 크게 웃도는 금액으로 경남도는 지난해에 이어 이 년 연속 최대 국비 확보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광역공모란 국토교통부가 국비 총액만 정하면 도에서 지역 여건을 감안해 자율적으로 사업 대상지를 선정하는 공모 방식으로 올해 시군별 이십여 곳이 공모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남도에서 청년들이 일하고 싶은 기업을 육성하기 위해 경남형 청년 친화 기업 스무 곳을 지정했습니다. 도내 중소기업 가운데 사내복지와 조직 문화 등이 우수한 곳을 지정하게 되는데요.
서부 경남에서는 진주 여섯 곳이 청년 친화기업으로 지정됐는데 허준원 기자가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쓰리디 프린터가 바쁘게 움직이며 입체 모형을 출력하고 있습니다. 옆쪽 사무실에서는 설계 작업이 한창입니다. 진주에 있는 한 선박 설계 회사로 설립한 지 오 년 정도 된 중소기업입니다.
저희는 현재 직원 수가 한 스물한 명 정도 됩니다. 이 중에 한 팔십 퍼센트가 저희가 삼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인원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청년들이 많이 근무를 하다 보니까 청년들을 위한 사내 복지, 근무 환경 등에 대해서 좀 청년들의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회사를 설립할 때 인원은 세 명에 불과했지만 꾸준히 청년들을 채용했고 지금의 규모까지 성장했습니다. 조기 퇴근 제도와 해외 워크숍 등 업무 환경 개선에도 계속 노력을 기울이면서 올해는 경남형 청년 친화기업에 선정됐습니다.
제가 이제 뭐 청년 입장에서도 그렇고 제가 입사를 제일 오래 했던 직원으로서 저희 기업이 이제 중소기업인 것 치고는 이제 대표님께서 이제 직원들에게 챙겨주는 게 좀 많은 편이고 임원진들이 좀 야근을 하시고 이제 다른 직원들은 좀 일찍 퇴근하는 좀 그런 문화를 저희는 갖고 있습니다.
청년 친화기업은 조직 문화나 복지 혜택, 청년 일자리 창출 기여도 등을 따져 경남도가 지난해부터 도내 중소기업 가운데 지정하고 있습니다. 올해 지정된 경남형 청년 친화기업은 모두 스무 곳. 이 가운데 서부 경남에는 진주에 여섯 곳이 있습니다.
설계나 프로그래밍, 디자인 등 업종은 저마다 다르지만 대부분 열 살이 안 되는 젊은 회사라 이번 선정이 더욱 의미가 큽니다. 청년과 회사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되기 때문입니다.
지방 기업이 갖는 이런 그 선입견 이런 것들을 좀 탈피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이제 육아휴직에 간 직원에 대해서 대체 채용을 했다든지 그리고 청년을 채용했을 때 인건비를 좀 지원해 준다든지 기업의 임금 개선 효과에도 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청년 취업과 정착을 위한 지원도 강화됩니다. 우선 기업과 학교, 경남도가 협약을 맺어 졸업 예정자를 채용하는 경남형 트랙 사업에 지원금을 늘릴 예정. 행정안전부 공모사업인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도 국비 백사십이억 원을 지원받아 내년부터 실시합니다. 청년 인구 유출을 막고 지역기업 활성화를 위해 동분서주하고 있는 경남도. 다양한 지원 정책들이 충분한 효과를 거둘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에스씨에스 허준원입니다.
그림을 취미로 시작했던 비전공자들이 실력을 갈고 닦아 작품전을 열고 있습니다. 진주시립 이성자 미술관에는 체험 전시가 마련돼 아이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번 주 서부경남 문화가 소식을 하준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바위 위로 미끄러져 내려오는 시원한 물줄기. 나무들도 더웠는지 물가에 몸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다른 작가의 풍경화에서도 자연미가 물씬 풍기는데 모두 미술 비전공자들이 그린 작품입니다. 취미로 시작한 그림은 어느덧 팔 년째에 접어들었고 작품전을 열 만큼 삶의 일부가 됐습니다.
선생님께서 아, 그림을 좀 해봐라. 이거 유화는 어, 여성 취미로서 최고 좋은 어, 거다. 그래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소재를 주로 자연의 그, 어, 뭐 시간이 날 때마다 사진을 찍기도 하고, 어, 그래서 화려함보다는 자연스러움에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이 숨쉬는 박임순, 김옥자 초대전. 오는 십오일까지 진주 바오밥 갤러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흰눈으로 덮인 검푸른 바위산, 험한 산세와 휘몰아치는 냉기가 액자 속에 고스란히 담긴 듯합니다. 이 밖에도 분홍색 꽃을 터뜨리는 꽃병을 비롯해 외국의 풍경을 사실적으로 그려낸 작품들도 있습니다. 수채화부터 유화까지 다양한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는 노주현 초대 개인전은 진주 페레그리노 갤러리에서 오는 십팔일까지 열립니다.
한국 근현대 미술의 대가 고 이성자 화백이 지역 일러스트레이터들에 의해 캐릭터로 재탄생했습니다. 이 화백의 일생은 아이들이 이해하기 쉽게 애니메이션이 됐고 작품은 도장과 스티커가 되어 아이들에게 체험 기회를 제공합니다. 고 이성자 화백의 대표작 삼십여 점과 체험 전시가 어우러진 이성자 숲의 소리는 진주시립 이성자 미술관에서 다음 달 이십오일까지 이어집니다. 문화가 소식 하주입니다.
앞서 뉴스인타임에서 보도했던 진주시 금산면 속사지구 아파트 건설 사업이 무산됐습니다. 진주시는 최근 도시계획위원회에서 금산면 속사리 일대 가칭 속사지구 도시개발구역 제안을 최종 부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사업은 그동안 교통 혼잡과 조망권 침해 등으로 인해 주민 반발이 이어져 왔습니다. 사업 시행자는 앞서 토지 면적의 삼분의 이 이상에 해당하는 토지 소유자의 동의서를 첨부해 진주시에 개발 제안서를 넣은 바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주관 이천이십이 년 지역수요 맞춤 지원 공모사업에 남해군 보물섬 사시다 상주학교 마을 조성 사업이 선정됐습니다. 남해군의 이번 사업은 상주초등학교와 상주중학교 재학생의 안정적인 주거환경 조성을 위해 남해군과 엘에이치가 주거환경과 복지공간 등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국토부 지원이 결정됨에 따라 해당 사업에는 올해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년간 국비 이십오억 원을 포함해 군비와 민자 등 총 백칠십삼억 원이 투입됩니다. 경남 지역 농산물 대부분에서 잔류 농약이 기준치 이하로 검출됐습니다. 경남도 보건환경연구원은 올 상반기 농산물 천사백칠십 건에 대해 잔류 농약과 중금속 검사를 실시한 결과 전체 구십팔 점 구 퍼센트, 천사백오십사 건이 허용 기준 이하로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잔류 농약은 경매전 농산물 오백오십구 건, 마트 등에서 유통되는 농산물 백구십오 건 등 총 칠백오십사 건, 중금속은 칠백십육 건에 대해 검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번에 부적합 판정을 받은 농산물은 미나리와 상추, 부추 등 채소류 열다섯 건과 과일류인 포도 한 건이었습니다.
함양군 지역 농촌 일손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 베트남 남짜미현 계절 근로자들이 입국할 예정입니다. 베트남을 방문 중인 진병영 함양군수와 국제우호교류단은 함양군 내 고질적인 농촌 일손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 베트남 남짜미현 당국과 계절 근로자 도입을 위한 협약에 서명했습니다. 이번 협약 체결로 베트남 남짜미현 계절 근로자들은 오는 십일월부터 입국할 계획입니다.
사천시가 무주택 청년 일 인 가구의 주거 안정을 돕기 위해 건립한 사천시 맞춤형 청년주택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이달 말 완공 예정인 사천시 맞춤형 청년주택은 용강동에 위치하며 지상 삼 층 규모로 원룸형 주거공간 열두 개 실입니다. 신청 기간은 이달 십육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며 심사를 거쳐 구월 말 이후 입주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에 위치한 합성동. 이 지역은 천구백팔십 년대 마산 시외버스 터미널이 들어서면서 마산의 중심 상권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점점 몰락의 기로를 걷고 있는데요.
경제 불황에 코로나십구까지 겹치면서 문을 닫는 점포가 늘고 있습니다. 전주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 오기 전에는 여기도 상당히 많이 좋았는데 뭐 코로나 오고 난 뒤 점포가 많이 비어져 버렸어요.
합성동이 활발하고 사람도 많고 또 놀 곳도 많고 그렇다고 느꼈는데 지금은 좀 침체되어 있고 합성동에 잘 안 오게 되는. 네.
천구백팔십 년대 마산 시외버스터미널이 이전하면서 호황기를 누렸던 합성동. 이천이십 년 초만 해도 젊은 층의 대표 유흥거리로 중심 상권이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이후 상황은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합성동 상가 상인회 소속 점포 칠십여 곳 중 열 곳이 넘는 가게가 문을 닫았습니다.
점포 하나 빈 게 없습니다. 그리고 속에서도 필요 없습니다. 언제든지 끼리끼리 해서 바통인데 지금 알고 보니까 빈집이 너무 많아요. 버티고 버티고 하다가 이제 이 시간이 풀리도 회복할 능력이 없다 보니까 또 문이 닫혀가 있습니다.
지하상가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 삼십 대의 주요 쇼핑 공간인 이곳 상가도 이백여 곳 가운데 백삼십여 곳만 운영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된 후 지역 경기가 살아나고 있다고 하지만 앞으로의 전망도 밝지만은 않습니다. 인근의 스타필드 입점과 에스비알티 도입이 예고된 상황에서 부산 서면 지하상가처럼 칠십 퍼센트 정도 매출이 감소하는 상황이 경남에서도 재현될 것이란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 상가 자체가 우리 마산에서는 제일 핵심적인 상가거든, 그지? 근데 이게 지금 이게 내려앉으면은 뭐 어디 상가가 또 새로 살아날 데가 없다고 봐야 되거든.
현재 합성동 상권 활성화를 위한 정부 공모사업 등이 진행되고 있지만 실질적인 효과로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상권 활성화를 위한 각종 그 정부 공모 사업을 그 상인의 주도로 또 지원을 해서 시설 현대화라든지 경영 활성화를 적극 지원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국비라든지 도비 지원을 좀 최대한 받아서 지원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고사 직전에 몰린 지역 상권, 몰락하기 전에 살려낼 수 있는 꼼꼼한 대책이 시급한 과제로 남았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주현입니다.
수요일에도 우리 지역 후텁지근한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남해를 제외한 서부 경남 지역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여기에 비 소식과 함께 습한 날씨로 인해서 체감 온도는 더 높겠습니다. 불쾌지수와 자외선 지수는 매우 높은 수준 예상됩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종일 비가 내리는 가운데 산청과 함양의 낮 최고 기온은 삼십삼 도를 보이겠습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는 오전에 비가 내리겠고 오후에는 맑겠습니다. 물결은 잔잔하겠고요. 바람은 약간 강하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칠석인 목요일부터 비는 그치겠지만 무더위는 다음 주 월요일까지도 계속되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뉴스인타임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